단독 보도, 케이비에스는 왜 정동원에게 특별한 시선을 보낼까? 단순한 캐스팅을 넘어 차세대 국민 스타를 향한 전략적 선택. 서울, 이번 결정은 단지 연기자를 뽑는 문제가 아니라 케이비에스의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한마디는 최근 케이비에스 내부 회의에서 실제로 언급된 것으로 정동원, 이천칠 년생, 위 전격적인 주연 발탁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정동원이 주인공으로 나설 케이비에스의 새 드라마는 아직 제목이나 줄거리를 공식적으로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미 광고계와 팬덤 사이에서는 대형 프로젝트로 불리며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렇다면 왜 케이비에스는 수많은 신예 중에서 정동원을 선택했을까? 단순한 캐스팅 이상의 전략과 의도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정동원, 왜 지금, 왜 케이비에스인가? 정동원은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정서적 공감대를 이끌어낼 수 있는 드문 존재다. 어린 나이에 무대 위에서 보여준 깊은 감성과 전달력은 이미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는 단순한 인기 이상으로 스토리를 가진 아티스트라는 인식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지금 케이비에스가 그에게 손을 내민 이유는 단순한 인지도에 있지 않다. 오히려 방송사의 시선은 누가 다음 시대의 얼굴이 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닿아 있다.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감동과 진정성을 동시에 품은 인물을 찾는 일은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고, 정동원은 바로 그 중심에 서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케이비에스 드라마국의 핵심 관계자는 정동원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만으로도 이미 완성된 이야기다 라며 그는 노래와 예능을 넘어 이젠 연기를 통해 또 다른 방식으로 시청자와 교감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라고 전했다. 특히 그가 가진 독보적인 성장 서사는 케이비에스가 추구하는 지켜보고 싶은 인물이라는 이상적인 캐릭터와 절묘하게 맞닿아 있다. 시청자들은 그의 무르익는 감정 표현에 끌리고 방송사는 그 안에서 시대의 흐름을 반영할 수 있는 새로운 내러티브를 발견한다. 정동원이 지금 이 시점에서 케이비에스와 만난 것은 우연이 아닌 시대적 요구에 따른 필연이자 콘텐츠 산업이 다음을 준비하는 방식에 대한 명확한 응답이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곧 대한민국 안방극장에서 펼쳐질 새로운 감동의 시작이 될 것이다. 넥스트 국민스타 프로젝트의 핵심. 케이비에스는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는 미래를 담보할 수 없다는 판단 아래 이천이십사 년부터 극비리의 넥스트 국민스타 프로젝트를 기획해왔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는 오디션 수준의 접근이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다세대 공감과 콘텐츠 확장성을 모두 갖춘 인물을 전략적으로 육성하려는 대형 기획이다.
기존의 인기만으로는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는 지금, 케이비에스는 그보다 한 발 앞선 성장 서사를 주목했다. 트렌드에 민감한 Z세대, 콘텐츠 소비에 적극적인 알파세대, 그리고 전통적 티비 시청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매개체가 필요했고, 그 조건을 충족시킨 인물이 바로 정동원이었다. 그는 이미 하나의 장르로 불릴 만큼 강력한 팬덤을 기반으로 하며 연령과 세대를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해왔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눈앞에서 꾸준히 성장해온 그의 스토리는 지켜보고 싶은 스타라는 현대 대중문화의 새로운 키워드를 정확히 반영한다. 이러한 정동원의 존재는 단순한 캐스팅을 넘어 케이비에스의 전체 콘텐츠 전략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그를 통해 단발적인 화제성을 넘어서 숏폼, 오티티, 글로벌 유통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브랜드 파워를 확장할 수 있는 유연한 스타 시스템을 실험하고 있는 셈이다. 결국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누가 지금 대중의 눈과 마음을 모두 끌어당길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케이비에스의 가장 진지한 해답이며, 정동원은 그 해답의 중심에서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고 있다. 캐스팅에 대한 케이비에스 내부의 반응은? 곧 베일을 벗을 케이비에스의 새 드라마는 현재 촬영 막바지에 접어들었고 그 중심에는 단연 정동원이 서 있다. 어린 시절부터 대중 앞에 서왔지만 본격적인 연기 도전은 이번이 처음이기에 방송사 내부에서는 처음부터 기대와 우려가 엇갈렸다. 일부 관계자들은 연기는 무대와 다르다 며 신중한 입장을 보이기도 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촬영 현장에서 나타난 정동원의 잠재력은 그들의 우려를 설득으로 바꾸기에 충분했다. 오히려 그의 거침없는 도전 정신과 몰입도 높은 태도는 스태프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긴장감을 형성했고, 이는 곧 작품 전체의 분위기에도 활력을 불어넣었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그가 카메라 앞에서 첫 감정신을 소화해낸 순간이었다. 대본 속 인물과 현실 속 정동원이 맞닿는 장면에서 그는 놀라운 집중력으로 대사를 넘어 감정을 전달해냈고 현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연출을 맡은 감독은 경력이 짧다는 점만 빼면 이미 한편의 이야기를 온전히 품고 있는 배우라며 카메라가 그를 비출 때마다 장면이 살아난다 고 평가했다. 무엇보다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이번 캐스팅을 단순한 실험이 아닌 성장의 과정을 콘텐츠로 풀어내는 장기 프로젝트의 시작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정동원의 성장은 곧 드라마의 서사이자 시청자와의 정서적 연결고리이기 때문이다. 이처럼 케이비에스의 선택은 모험이 아닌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접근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은 그 선택이 곧 또 하나의 국민 성장 서사로 남을 것이라는 확신을 품고 있다.
시청률을 넘어선 가치. 아직 본방송은 시작되지 않았지만 드라마를 둘러싼 반응은 이미 심상치 않다. 첫 티저 영상이 공개된 지 단 삼 일 만에 유튜브 조회수 삼백만을 돌파하며 그 관심의 크기를 수치로 증명해 보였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시청자들이 이 작품과 주인공에게 얼마나 높은 기대를 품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정동원의 연기 데뷔를 둘러싼 다양한 분석과 응원이 쏟아지고 있으며, 팬덤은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재가공하고 확산시키며 방송 전부터 참여형 소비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다. 콘텐츠가 아직 완전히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이처럼 강력한 반응이 형성된다는 것은 정동원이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현상 자체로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러한 분위기는 광고계에서도 빠르게 감지됐다. 주요 브랜드들은 그의 이미지를 중심으로 한 광고 캠페인을 기획 중이며, 일부 업체는 드라마 방영 이전부터 선계약을 체결하는 등 발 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정동원 효과는 이미 현실화되고 있으며, 이는 단기간의 이슈를 넘어선 장기적 브랜드 가치 창출의 기회로 평가된다. 케이비에스 입장에서도 이러한 흐름은 프로그램 성공을 뛰어넘는 전략적 자산으로 작용한다. 시청률만을 기준으로 삼는 시대는 지났고, 이제는 콘텐츠가 파생시키는 영향력과 파급력을 종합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해졌다. 정동원을 중심으로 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드라마 론칭이 아니라 케이비에스라는 브랜드가 새로운 세대와 어떻게 연결될 것인지에 대한 청사진이기도 하다. 결국 이 모든 움직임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진다. 이 드라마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을 것인가? 가 아니라 이 드라마를 통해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 말이다. 그리고 정동원이 이끌어갈 첫걸음은 이미 그 답에 가까이 다가서고 있다. 정동원의 다짐. 정동원은 최근 공식 인터뷰에서 노래를 통해 마음을 전해왔지만 이번엔 연기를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감정을 전달하고 싶다 며 처음이라 떨리지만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 고 담담히 전했다. 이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각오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익숙한 무대를 잠시 뒤로하고 미지의 영역에 도전하는 한 아티스트의 성장 선언이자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의 표현이었다. 그의 말에는 화려한 수식어도 과장된 자신감도 없었다. 대신 진정성과 책임감이 스며 있었다. 대중 앞에서 자라온 만큼 자신이 하는 모든 선택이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잘 아는 그는 이번 도전을 단순한 첫 연기가 아닌 또 하나의 진심 어린 소통 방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개인의 자세를 넘어 방송국이 그를 주목한 이유와도 맞닿아 있다. 케이비에스가 바라는 건 단기적인 화제성이 아닌 시청자와 함께 숨쉬는 인물, 그들의 마음을 읽고 대변할 수 있는 공감의 상징으로서의 스타다. 그리고 정동원은 지금 바로 그 가능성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다. 방송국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그의 진심이 결국 작품 전체의 진정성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동원은 드라마 밖에서도 서사의 중심에 서 있다. 이는 어린 배우의 도전이라는 단순한 프레임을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감성 아이콘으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징후이기도 하다. 무대 위에서 관객을 울리던 소년이 이제는 카메라 앞에서 시청자의 마음을 두드리려 한다. 그가 보여줄 감정, 그리고 그 감정을 전하는 방식은 곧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하나의 진심으로 남게 될 것이다. 한 사람의 캐스팅, 한 세대를 여는 문. 정동원의 출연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다. 케이비에스는 그를 통해 지금의 티비가 나아가야 할 방향, 즉 새로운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실험하고 있다. 이 실험이 성공할지 혹은 또 다른 도전으로 이어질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정동원이 케이비에스의 차세대 얼굴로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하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한국 방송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야기 중 하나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